좋은 작품들 너무 많으니까.
소아온이다.
야, 87,
87님, 87님 잠깐.
아니 뭐 하는 거야?
잠시만요, 잠시만요, 87님, 잠시만요.
조용해.
아, 알았어, 안 건들게, 안 건들게.
죽여버릴 거야.
안 건들게, 안 건들게. S 일단 놔두고 87님 잠깐만 조용히 하고 다른 분들만 얘기 먼저 해볼게요. 어때요?
아, 존나.
나 이거 존나 재미없게 봤어.
진짜 저 새끼는 애니메이션
하야테님 먼저 소아온에 대한 얘기.
저는 솔직히 이세계물도 좋아하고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물 같은 느낌이잖아요.
네네.
근데 되게 재밌게 봤어요. 되게 재밌게 봤는데 뭐 2기 3기 넘어가면서 갑자기 총이 나오고 막 이러면서 점점 결국에는 마무리를 제대로 못 지었다.
네네.
아니 이거 마무리 아직 안 났어요.
아, 87님 잠시만요. 발언의 기회 드릴 테니까.
완전 안 났고요. 저기요.
자, 다음은 낭수님의 발언 들어보겠습니다. 소아온에 대한.
도중 하차했어요. 그 여왕벌 에피소드. 여왕벌이 그 귀여운 척하는 여자애 꼽주는 에피소드에서 탈주했어요.
저 이거 라노벨도 이거 전 다 봤었거든요.
탈주했다. 왜 탈주했어요? 지루해서?
그냥 노잼이던데.
그냥 다 나가라 그냥.
하얀님 말해봐요. 저 소아온.
일단은 아스나가 너무 아줌마같이 생겼어요.
아 이건 진짜 이건 못
아줌마같이 생겼고.
아줌마같이 생겼어?
일단 이하야는 따로 제가 나중에 봐서 해도록 할게요.
이거 우리 실제로 만나서 하는 컨텐츠였으면 87이 진짜로 이하얀 죽방 갈겼겠는데?
아니, 나는 아니 나 이러면서 봤어요.
저는 3화에서 하차했습니다.
그러니까 다 근본이 없다는 거야.
<laughs> 진짜.
내려 내려 내려.
그러니까 아니 중간 탈출을 한 거부터가
B 정도 돼, B 정도 돼. B 정도, 솔직히 B 정도야.
아 뭔 B 같은 소리 하고 있어.
소아온 S급 아니라고 댓글 달려도 싸우시면 안 돼요.
댓글 삭제할게요.